자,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화기계 들어갈 차례인데요. 그거 들어가기 전에 어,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문제를 통해서 먼저 복습을 하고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. 자, 문제 그 복습 프린트물들은 다 풀어보셨죠? 네, 어떠셨어요? 풀기 괜찮으셨죠? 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단순 단순 간단하게 출제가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그에 맞춰서 기억 공부해 두시면 됩니다. 가장 기본적인 거부터. 자, 일 번부터 보도록 할까요? 자, 일 번. 인체의 체액 중에서 세포, 세포 외액은 체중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느냐 그랬죠. 우리가 체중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체액인데요. 사십, 이십 이렇게 나눠지잖아요. 그 중에 외액량이 더 적었던 거 기억나시죠? 이십 퍼센트입니다. 자, 그래서 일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일, 이 번. 다음 중 세포 횡단 수분에 해당하는 것은 우리 일명 특수체액이라고도 하는데 적은 양 존재하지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. 답은 일 번이요. 뇌척수에. 뇌에 있는 뇌척수, 눈에 있는 안방수, 소화액들, 임신했을 때 생기는 양수, 이런 애들이 바로 세포 횡단 수분이었죠. 자, 그래서 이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삼 번. 동물 세포의 세포 내액과 세포 외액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양이온의 연결이 옳은 것은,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는데요. 세포 내액이 제일 많은 건 뭐였냐면 칼륨이고요. 그 다음에 외액이 가장 많은 건 나트륨이었죠. 답은 이 번이에요. 자, 그래서 삼 번의 답 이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사 번. 적혈구 막의 손상으로 헤모글로빈이 유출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며 이 현상을 일으킬 수 있는 용액은 그랬네요. 자, 적혈구 막의 손상으로 헤모글로빈이 유출되는 거, 터져버리는 거죠. 이걸 가지고 우리가 용혈 이렇게 얘기했고요. 어디 담갔을 때 일어났냐면 저장액이었죠. 답은 사 번입니다. 자, 그래서 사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오 번. 다음 중 혈액에 대해서 옳은 거 그랬죠. 자, 이 중에서 혈액에 대해서 바르게 말한 거 오 번입니다. 자, 일 번은 왜 틀렸냐면요. 적혈구는 황색이 아니라 적색 골수에서. 그 다음에 이 번은 우리가 헤모글로빈은 산소 몇 분자랑 결합할 수 있냐면 네 분자. 그죠? 햄을 네 개나 갖고 있으니까요. 산소 네 분자와 결합할 수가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성숙한 적혈구는요. 핵이 없는 게 정상입니다. 그 다음에 혈구의 크기는 적혈구가 제일 큰 게 아니라 백혈구가 제일 크죠. 백혈구, 적혈구, 혈소판의 순서예요. 자, 그래서 오 번의 답 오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육 번. 다음 중 산소 포화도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경우 그랬죠. 우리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해리가 일어나기 쉬워진다 그랬죠. 이 중에서 해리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 몇 번이냐면 삼 번이에요. 나머지는 다 정반대가 돼야 되죠. 자, 그래서 육 번의 답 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칠 번. 다음 중 적혈구의 조혈인자가 주로 생성되는 기관은 그랬네요. 우리가 적혈구의 조혈인자 그러면 에리트로포이에틴이었죠. 이런 에리트로포이에틴, 적혈구 조혈인자가 생성되는 기관은 신장이었습니다. 그쵸? 골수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. 신장이에요. 자, 그래서 칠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팔 번.
혈청 중 철 운반 단백질은 그랬네요. 철을 운반해주는 단백질은 트랜스페린이었죠. 답은 이 번입니다. 자, 그래서 팔 번의 답 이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구 번. 적혈구가 파괴될 때 생성될 수 있는 분해산물은, 우리가 적혈구가 파괴될 때 우리가 이제 뭐 분해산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뭐였냐면은요, 어, 헤모글로빈이 분해되어서 나오는 것들이죠. 답은 일 번. 빌리루빈, 담즙색소가 만들어졌었어요. 자, 그래서 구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 번. 염증이 있을 때 증가하는 거. 여러분, 이 염증도요, 항원, 항체 반응이요. 그러니까 면역을 담당하는 뭐가 많아지냐면 백혈구가 증가를 하죠. 자, 그래서 십 번의 답 사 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일 번. 다음 중 항체를 생성하는 것 그랬네요. 이 중에서 항체, 글로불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비림프구였죠. 체액성 면역을 담당하는 비림프구가 항체를 생성했었어요. 그래서 십일 번의 답 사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이 번. 림프구에 대한 설명입니다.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것 찾아라 그랬네요. 이 중에 옳지 않은 거? 네, 사 번이죠. 자, 여러분 그 림프구는요, 과립성이 아니라 무과립, 그쵸? 무과립성 백혈구예요. 자, 그래서 십이 번의 답 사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 헤마토크리트의 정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간단하죠. 헤마토크리트치 그러면은 누가 차지하는 비율이에요? 적혈구가요. 어디 중에서요? 혈액 중에서. 그래서 자, 그래서 혈액을 원심 분리한 후 적혈구가 차지하는 용적비를 가지고 헤마토크리트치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래서 십삼 번의 답 이 번이 되죠. 자, 그래서 십삼 번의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십사 번. 다음 중 혈액 성분이 호산구의 기능은 그랬습니다. 호산구 어떨 때 반응을 했었냐면, 네, 이생, 기생충에 감염됐을 때. 근데 기생충에 감염됐을 때가 없죠. 그 다음 또 하나가 알레르기 질환시였어요. 답은 오 번이죠. 자, 그래서 십사 번의 답 오 번이 되겠고요. 그럼 여러분 일 번의 특이적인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거 그러면은 림프구였죠. 헤파린 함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호염기구. 그 다음에 강한 식균 하면은 네, 호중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만성염증 시 반응하는 거 단핵구가 있었죠. 그래서 각각의 기능 알아두셔야 돼요. 백혈구는. 자, 그래서 십사 번의 답 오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오 번 조직이 손상되거나 미생물에 감염되면은요, 백혈구가 제일, 어, 백혈구가 처리를 하겠죠. 근데 그 백혈구 중에서 최초로 도달하는 백혈구, 제일 먼저 도달하는 거 누구냐면 호중구요. 그래서 얘가 급성 염증 시에 반응을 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십오 번의 답 삼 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육 번 다음 중 항체의 주성분 그랬습니다. 항체의 주